아이가 새벽 예배 간다고 하는데 알람을 눌러놓고 우리가 편하다고 안 가려고 했다는 게 막 회개가 더 눈물로 간증하는 장면이었어요.
어이해는 김장 김치다.
왜?
왜? 1년 내내 우리의 밥상을 책임지는 김장김치. 1년 내내 우리의 갈등 고민을 해결해주는 어이해.
와.
아, 예, 묵은지와 같은 어이해.
달수록 맛이 나는
오늘 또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
묵은지로 한번 해야 되겠다.
어이해는 묵은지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교회에서 유치부 부장직을 맡고 있는 박집사입니다. 저희 교회 유치부 조직은 아주 단순해요. 학생 6에 전도사 하나, 교사 하나, 그리고 부장집사인 제가 전부랍니다. 지난주 예배를 마치고 유치부 교사로 섬기는 청년이 제게 이런 말을 꺼내더라고요.
집사님, 아니 근데 요즘 출석하는 아이들이 적다고 막 우리 교회도 막 유치부가 막 없어지고 막 이러는 거 아니겠죠? 제 친구네 교회는 아이들이 없어가지고 아예 유치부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저는 우리 교회 유치부가 정말 영원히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유치부 forever!
이 얘기를 듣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는 그날 유치부 사역을 놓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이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좋은 교육자와 교사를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꿀처럼 받아먹으며 맑고 밝게 자라는 6명의 아이들을 위해 매일 엄마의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요. 목사님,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 학교가 계속 사라져가고 있다고만 합니다. 교회 학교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오늘 좀 사연이 굉장히 좀 감동적이네요. 예, 6명의 아이들과 이런 간절한 사연.
마음도 아프고. 네.
목사님, 명쾌한 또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이럴 땐
이럴 땐 어이해.
지금 우리나라 교회에 영유아 또는 유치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없는 교회가 70%쯤 된대요. 네, 70%나 된다고 하니.
70%나 돼요? 오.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문제가 됐나 봤더니 영적 교육에 문제가 있다. 어느 순간부터는 어린이 예배가 프로그램화 돼버리고 이벤트화 돼버리고 선물 중심이 돼버리니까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영적인 깊이를 체험하지 못해서 교회를 와도 재미로 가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영적 기독교 교육에 실패한 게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우리 어릴 때만 해도요, 아이들에게도 영적인 교육이 굉장히 강화됐었어요. 그래서 이전에는 뭐가 있었어요? 어린이 부흥회가 있었어.
어린이 부흥회?
오.
기억나요?
아니요, 저는 그때 교회 안 다녀가지고.
내가 어린이 부흥사였어요.
오!
그래서 어린이 부흥회를 하면은 예배당이 꽉꽉 찼어요.
아.
너무 좋다, 근데.
그래서 아이들이 막 방언이 터지고 막 통성 기도를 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나는 게 굉장히 강력했어요.
저 어린이 부흥회 굉장히 지금 되게 충격적이에요.
있었어요. 저도 생각이 나요.
그래요?
네.
저는 그때 어린이 부흥회 할 때 풍선에다 이렇게 바람 이렇게 풍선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미움, 뭐 그런 것도 시기 이렇게 딱 붙여, 이렇게 붙여가지고 성령의 검, 성령의 방맹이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미움은 예수의 이름으로 팡 터뜨리고.
시기. 재밌기던데, 목사님.
제가 그 어린이 부흥사로서 조금 인기가 있습니다.
아, 교만함만 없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정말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교회 학교가 아이들이 그냥 가가지고 뭐 이벤트 하고 뭐 만들고 뭐 먹고 막 이게 단 것 같더라고요.
우리 자녀들이 어릴 때 영적으로 깨어나게 해야 되고 영적인 어떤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되는데 언제부턴가 이런 영적 교육 또는 영적인 훈련들이 아이들은 뺀다. 그리고 청년들은 따로 예배를 드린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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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중고등부는 공부가 우선이다.
맞아.
이게 교회 교육의 문제가 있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뭐 애들이 없으니까 뭐 우리는 뭐 애들이 몇 안 되니까 이 교회 학교가 없는 게 당연하다가 아니라 사실은 그때에 비해서 지금은 10배 더 노력을 해야만 그 에너지를 끌어올 수 있는 건데 미리 포기해버린 거예요. 우리 교회가 요 방송 촬영하는 주간에 그 5일간 새벽 작정 기도를 해요.
네.
그 우리 동탄 시온교회 어떤 엄마는 거긴 21일이에요. 엄마 나 개근할 거니까 나 깨워줘. 근데 엄마 아빠가 알람을 눌러놓고 얘 땡깡 보려면 맛있는 거 사주고 선물 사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아침에 일어나서 안 깨웠다고 막 운 거야.
오.
우니까 그 우는 모습을 보면서 엄마 아빠 깨달은 거예요. 아이를 깨워서 새벽 예배를 가도 시원찮은 부모가 아이가 새벽 예배 간다고 하는데 알람을 눌러놓고 우리가 편하다고 안 가려고 했다는 게 막 회개가 더 눈물로 간증하는 장면이었어요.
그치.
그리고 깨닫고 20일을 완주했대요.
아, 21일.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 어려서 그런 체험을 한 아이들이 얼마나 성장하면서부터 감사할까요? 그래서 결국 교회 생활은 결국은 예배다. 그리고 교회 학교 교육을 특별히 영적으로 강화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시는 그 엄마 중에 한 분이 딸을 초등학교 6학년 때 큐티를 아침마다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게 가능할까 했는데 걔가 매일 큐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그러려냐고 생각했었는데 오늘 딱 보니까 아, 그 엄마가 제대로 그 아이 교육을 하고 있었구나. 그 시간에 영어 단어 하나 좀 더 외우게 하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잘못 생각했습니다. 예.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영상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